구독, 좋아요 다 가져와. 어? 나도 명사수 해버려? 육명이 화력이 좋대. 나는 주는 대로 간다. 형은 그런 걸 안 정한다. 나 난다. 비직 먹고. 왜 만약 합쳐진다 하면은 그냥 구인수 만들어야 될 거야. 아 근데 선, 선받자 원하는 게 안 떠.
편한 마음가짐으로 전투에 임해요.
징크스 선받자 한번 싹 싸로지 한번 싹 떠주면은 느낌있게 싹 깔아버리는데. 하나만 잡아라. 두 개만 잡아라. 어, 고악, 고악가렌 쌉싸로지 하네. 징크스 이성 떴다. 어쩔 수 없다. 구인수 만들자.
깜짝 놀랄
구인수 쇼진에다가 조금 화력은 딸려도 약한 건 아니잖아. 인정? 징크스 이성 빨리 뜬 건 좋다. 근데 앞라인이 너무 없네. 그냥 그거 할까? 사선봉대 세울까? 이기간보다? 저 암살따도 너프 먹어서 안 나오는 추세인데 사선봉대 솔라리로 세우면은 괜찮을 것 같은데. 잭스만 잡으면 이긴다잉. 제발 이렐리아. 아파요. 스턴 먹이고 톡, 톡. 그렇지. 톡, 톡.
그냥 총이나 쏘자고.
나이스! 아니 이거 갈 수도 없어. 같이 써야겠는데? 자, 내 이름 명사수. 어, 쓰레쉬 이성 좋다. 어떤 앞라인이 생겼어요. 일단 소진 연은 먹어야 돼. 업하고 이선봉 올린다? 이자 이자 나오나? 야, 이런 십 원 나오네. 이, 지금 서, 이선봉 없으니까 좀 답답해. 이게 둘이 뭉쳐서 쓰레쉬 쉴드 같이 받아. 그게 맞아. 너까지 이렇게 같이 받아라, 베인아. 역시 명사수는 쇼진이 있어야 된다. 티모랑 징 뽑고 징삼까지 어떻게 좀 빨리 뽑아면 할만하다. 오케이, 쉴드 같이 받았고. 내가 노렸던 거 쉴드 같이 받는 거. 이게 바로 배치차이. 죽이야! 빨라 카트! 오케이, 쉴드. 아, 이거 쉴드 세 개 받는 이 판단. 이게 배치 센스. 이것이 센스지. 그렇지.
여러분, 이런 걸 배우세요. 예? 쓰레쉬 해가지고 배치 싹 빠는 이 반단. 어때요? 존나 잘하죠? 아, 근데 같은 팔십삼인데 내가 막, 막 바로 고르겠네. 나 연운 필요한데. 암살자 없으면 진짜 앞라인만 세우자. 귀관 버리고. 나 오히려 박스 배치 안 좋은 것 같아. 명사수라고 박스 배치한다? No, no, no. 그건 암살자 때문이지. 이제 암살은 많이 없어. 지금 먹자. 연운 못 먹었는데. 뭘 나라 참아? 나 연운 필요했는데. 지는 언젠가 떠. 하지만 템은 안 떠. 칠 렙 때 이선봉에 징크스 이성, 삼성 찍고 그 다음에 팔, 구렙 가는 게 낫겠다. 오케이. 아, 이 쉴드! 센스! 이게 진짜 센스지. 굿이야! 이제 결투가 야쏘 다시 슬슬 등장하네. 기어 나오네. 어? 신성 좀 너프했다고 슬슬 기어 나오는구만. 와, 뭐야? 잭스 왜 이렇게 많아? 야, 잭스가 네 마리인데? 어, 근데 괜찮아. 그 중에 한 명 또 삼성이 안 뜨면은 내 명사수가 대가리 딱 찍으면 돼. 어차피 징크스 평타는 스킬로 들어가서. 이거 기간 버리고 이번 사 명으로 가야겠다. 아, 사선으로. 이겼지? 아, 잠깐만. 이겼다 괜히 했는데. 아, 이겼어. 나이스. 어, 연운 나왔다.
어떤 싸움이 기다리고 있을까?
잡아놓자. 탈론만 어떻게 잡으면 이길만해? 탈론한테 안 튕겼네. 아, 탈론한테 안 튕겼어. 징크스. 나 좀 져도 돼. 그래서 저 일부러 up 안 하고 있어요. 천천히. 이거 저 사선봉으로 갈게요, 이번 판은. 기간 가봤자 의미가 없다. 사선봉이 나을 것 같다. 솔라리로 앞라인 버티고. 베이가 어차피 궁 안 맞으면서 빨리 녹여버리면 되거든? 지금 내가 징크스 이성이라 진 거야. 난 삼성 찍을 수 있어. 넌 잘하고 있어. 헷갈리때며? 아, 이게 원래 선택받은 자 이거 있고 밑에 있고 하면 딱 그거 하면 되는데 지금 그게 아니니까 같이 쓰는 상황이 좀 안 좋긴 해. 이, 여, 이럴 때 좀 맞긴 해. 이 타이밍이 좀 맞긴 해. 그게 맞아.
빨톱이다. 덧발톱 좀 빡세네. 그냥 수은을 줄까? 징삼이면? 아, 나 맞았는데도 이 등이네? 이러면 안 좋은데? 아니, 괜찮아. 돈 킵했다 생각해. 쇼진의 구인수, 삼성 명사수로 딜 극복하고 차라리 안정성? 탈론도 있겠다. 아, 근데, 아, 나 뭔가 징크스는 수호천사보다는 딜로 확 잡는 게 맞는 것 같은데. 고민 좀 해봐야겠다.
출동 준비 완료.
부당함을 척결하리라.
이게 맞아? 앞라인 부실 명사수. 아, 근데 세긴 하다. 그래, 명사수가. 신성 너프요? 하지 마세요. 지금 신성 너프로 인해서 워익 신성 안 가고 잭스 결투가가 다시 날뛰고 있습니다. 느낌이 탈론 견제해야겠는데? 음, 견제아이단.
저들의 피로 내 칼을 씻으리라.
아, 근데 라위 있어서 선봉이 뚫리긴 하겠네. 덧발톱을 세주가 빼주면 제일 좋으니까. 어, 템이.
브리슬이 오늘 배가 고픈 모양이야. 이 집고양이들에게 진짜 발톱이 뭔지 보여주겠어.
아, 징삼을 찍고 넘어가야 되는데. 존나게 안 나와버리네. 오명사수가. 아! 아이씨, 팔배반. 세주공. 아, 뭐야, 잭스 삼사 어떻게 찍었냐? 맞아? 아, 수호천사 의미가 없어, 징크스. 야, 잭스 맞냐? 오케이, 누 야발려나?
무대가 날 기다린다.
그래, 그럼 팔렙 가자. 근데, 아, 그래, 팔렙 가서 육 명에다가 이선 하다가 나중에 올리면 되니까. 오케이, 아이디어 좋다. 진, 징크스, 쓰레쉬 삼성 간다. 아! 아, 탈론 띄울 까비. 세주공 맞았어. 탈론만 잡으면 이길만해. 탈론! 잡았다. 나나, 나이다. 대가리. 아, 근데 수은 징크스 저거 그대로 쓰고 싶은데.
아, 뺏겼당. 히히. 무대냐 주검이냐. 주검. 주검은 연쇄작용이야. 그다음 수호천사 있는 진한테 확실히 좋아. 아, 근데 잭스가 이렇게 많은데 어떻게 삼성을 찍었지 이 사람? 진짜 운으로 게임하네. 혼자 다 찍었네. 결투가 개 많은데. 맞아? 벼이가 떠라! 나이스! 배치 차이, 배치 차이, 야야야!
잘 시간이야.
아, 세주궁이 잘 안 들어왔어. 제발! 그렇지. 아, 나이스 스턴. 좋습니다. 베이가 찾고 있듯이 나도 징, 징삼 빨리 찾자. 육명 투입 완료. 누구를 만날까? 알아맞혀보세요. 너다! Nope. 아니다! 이길만해 근데. 와, 근데 삼수는 뭔데? 딜로 잡자. 야, 진 주검이 은근 좋아. 이거 사명사수 터져가지고 주검 개잘 쌓이거든요? 아니, 은근히 아니라 그냥 좋아. 자, 신성의 최후. 신성은 꼴띵스. 진순까지 주면 되나? 세주 줄까, 수은을 그냥? 내가 볼 때 뒷라인 수은 줄 필요가 없어. 앞라인 줘야겠다. 징크스 하나. 다음 타에 뽑고 갑니다. 수은을 세주 줄게요. 괜히 돈 못 쓰고 죽으면은 그거니까.
곤란해.
징셈스. 그래, 괜히 궁 못 쓸 수도 있으니까 이런 애들 만나서 돈 줘서 회피도 주고 그럽시다. 이게 맞지. 이게 맞지 형들 인정? 앞라인 수은. 이게 판단. 이게 차이. 이게 뇌. 이게 나. 이게 바로 웃바. 아직 결투가가 많아서 사선봉 하려다가 아지를 쓰면은 아질 나오면 그때 이제 갈아주면 될 것 같아서 일단 구렙 갈 거니까. 대가리? 오케이, 징, 징크스 삼성 나오니까 달빛 이긴다. 달빛 결국에는 그 유통기한이 있는 거야. 아, 룰루 뛰었네? 찌에트. 징크스 궁 안 맞는가? 아, 씨발! 지가, 지가 끌려갔어. 투명 아트록스한테 끌려갔어, 자기가. 근데 이겼다. 와, 주검 지린다, 진. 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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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이야. 주검 진이야. 나무 정령 주면 안 되는데? 이주까지.
이주 가자. 아니 명사수 있어서 루나는 필요 없어요. 이게 팩트. 와, 무대 고연포 요네 뭔데? 무고연. 무대 고연포 요네. 이겼죠? 역시 게임 잘한다 웃바. 어? 게임의 신이야, 게임의 신. 롤체의 신이다. 깨달았다. 스태틱 그 군중 제어 효과에 추뎀 들어가는 게 너프 당했어요. 구나무라 좀 빡세긴 한데. 얘네 일단 들고 있자. 사선봉이 좋은 것 같으면 사선봉 들고. 와, 근데 죽죽지. 죽죽지! 나뭇잎 뚫어버리네.
잘 시간이야.
들어가시고요. 순 하나 더?
그림자로군요.
여우를 따라오라고.
진삼?
어떤 싸움이 기다리고 있을까? 대단하게 알겠어. 브레슬이 오늘 배가 고픈 모양이야.
어? 세트 견제했는데 이걸 뽑네? 고수인데?
어떤 싸움이 기다리고 있을까?
안 나올게 더 귀찮다. 리로하기 귀찮다. 끝내자. 베스트고요. 리로하나 정신 없었죠? 상대? 그래서 잘 가시고요. 이분 돈 주고. 패치 차이! 패치 차이! 야야야! 이게 바로 육명사수 클래스, 웃바 클래스. 끝내. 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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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어, 잠깐만! 맞아? 아, 뭐야! 일단 이제 뛰었고. 귀가 안 봐도 되네. 아, 근데 저거 존나 무서운데? 어, 잠깐만요. 이게 나뭇잎 세트인가? 잠시만요. 어, 나이스! 어, 궁 안 들어간 거 나이스. 이건 진짜 이겼다. 그렇지, 그대로 멈춰! 젖박은 컷! 나나나, 나이스! 와, 질 뻔했다. Good shot! 오늘 나에게 운이 좀 따라주는구만. 이게 바로 육명사수 워익 너프 버전의 개꿀대. 나이스! 보호까지 이용하는 남자. 원함.